아, 뭐 신문지가 있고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야, 이거 뭐 전쟁터가 따로 없- 어? 어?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. 아, 저 아직도 여기서 자가지고, 예, 꼴이 말이 아닙니다. 사장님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? 하, 이분은 누구세요? 발이 살짝 나와 있는데. 아, 제 아내입니다. 원래 제가 혼자 자는데 어제는 또 그 바비, 예, 바비가 온다 해가지고 와이프가 걱정된다고 같이 이렇게 숙면 취해줬습니다. 예, 꼴이 말이 아니죠. 예, 제 양말도 보이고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. 아, 죄송해요. 이거 지금 좋은 몰골로 이렇게 맞이했어야 되는데. 근데 이게 다 뭐예요? 이게? 이게 지금 이거 기름 넣는 거 아니에요? 말도 마십시오. 이거 지금 저희 가게가 이게 물이 역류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비 소식이 있거나 하면, 예, 집에를 못 가고 여기서 항시 잠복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국내 인터넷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각종 어, 이 배수 관련된 용품들은 지금 없는 게 없습니다. 지금 저 물 뚫는 거 하고 저 경유 저걸 저걸 가지고 뭐 하냐면, 예, 요거 가지고 이제 다가 이걸 이렇게 찔러 넣어 가지고 손으로 직접 예, 쭈압쭈압해서 이렇게 합니다. 제가 안 그래도 조만간에 그 뭡니까 저거 물 퍼내는 다양한 제품들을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진짜 이번에 와, 장기간 최장기간 그거 아니었습니까? 물난리 장마고 해서 제가 별의별 걸 다 써봤습니다. 이거 지금 가게에서 각종 제가 제품들 다 써봤습니다. 막 이 뚫어뻥도 써보고 그 다음에 막 총 쏘는 거 써보고 별의별 것 다 써봤습니다. 지금 돈을 지금 수태 썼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거 잠자리가 이거 이런 데서 주무시면 불편하지 않으세요? 이게 지금 이 가게에서 쓰는 의자 아닙니까? 그래도 이게 여기서 이제 어 이번에 총 한 십 회 이상 이 자다 보니까 이제 나름 노하우가 생겼습니다. 이 의자를 높이 맞는 것들을 이렇게 딱 세팅을 하고, 그거 밑에 이제 이런 거 좀 두꺼운 거 있죠? 요거 이제 깔고, 그 다음에 이거 캠핑, 예, 이거 이번에 야심차게 이제 저도 이제 캠핑 다니려고 산 건데 여기서 처음 언박싱을 해서 깔았습니다. 요거 깔고, 그 다음에 요거, 예, 요거 뭡니까 이거? 이거는 그거예요. 그 침낭, 예, 침낭을 깔고 그 위에 이제 집에서 쓰는, 예, 여름에 요 고시리 이불, 이불하고, 그다음에 저기 이제 베개 하고, 이걸 이제 연결해 가지고 총 아홉 개의 의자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예. 아, 아, 아니다. 열두, 한 열두 개 의자가 들어가는데 또 이렇게 또 있으면 뭐 지낼만 합니다. 예. 또 있는 게 있을 수 있다는 게 사실은 감사한 거니까 이제 또 이렇게 같이 또 함께 있을 수 있는, 예, 와이프도 이렇게 옆에 있어주고 하니까. 근데 솔직히 아이고, 허리가 엄청 백입니다. 허리가 백이 가지고 제가 또 허리 이제 삼 번, 사 번 이 추간판 탈출증 환자인데, 예, 다음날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저도 한 집안의 가장이고 가게에도 물이 넘치, 물난리가 나면 안 될 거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암만 이렇게 고생을 해도 또 이제 아메리카노 이렇게 한 잔 먹고 와 이렇게 하면서 힘내고 있습니다. 예. 아, 이게 또 이제 노하우죠. 이게 이제 높이를 이렇게 평편화, 이제 평탄화 작업이라고 하죠. 이거를 이렇게 했습니다. 각종 도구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했습니다. 네, 참고로 이제 이 친구들은 안 쓰는 겁니다. 요즘에 잘 안 쓰는 건데 이렇게 해서 높이를 맞춰서 편안한 침대를 만들었죠. 어, 선생님 이제 출근하시는 길이에요? 네, 이제 집에 가서 예, 세면 세족하고 이제 또 다시 출근하러 가는 길입니다. 따라오세요. 이렇게 밤에 제대로 잠도 못 주무시고 가게에서 자고 낮에도 못 쉬고 이렇게 씻고 바로 이렇게 나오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 하, 좀 짜증나죠. 또 하, 사실 뭐 저런 이 배관 문제란 게 뭐 일차원적으로 보면 이제 공사만 하면 끝날 일이긴 하지만 그게 또 간단한 문제가 또 아니거든요. 어, 조심하세요. 또 생각처럼 간단치가 않아요. 이게 또 저거를 하면 바닥을 다 까내야 되고, 그럼 뭐 적어도 며칠 이상은 장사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. 그래서 사실 그 공사 엄두는 안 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가게 문 닫는 거는 거의 제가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라서 일단 뭐 몸으로 때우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저희 채널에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어요?
아, 예. 다름이 아니고, 아, 제가 또 이게 이 날것의 이 서른일곱 살 자영업자의 삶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 삼십 대 자영업자님 채널 그 메일에 제가 총 이 회 제보를 했거든요. 근데 뭐 한번 답장이 왔어요. 요 근처 올 때에서 한번 연락드려도 되겠냐고. 그래서 제가 또 오매불망 기다렸는데 그, 이, 뭐 연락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열받아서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예. 불러주세요. 쌤, 이건 뭐예요? 네, 저희 식량입니다. 이제 오픈 준비를 이제 다 마쳤습니다. 그래서 오늘 먹은 것도 없는데 또 짧은 시간 안에 또 칼로리를 채워줄 수 있어가지고 맛있네요. 아, 혼자 참 요즘이 희한한 게 마음속으로는 손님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 싶은데 또 한편으로는 뭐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걱정이긴 하지만 많이 와도 걱정인 거예요. 왜냐면 하도 또 뭐 무서운 상황이다 보니까 와도 고민 안 와도 고민인데 이왕이면 많이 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? 한입 하실래요? 예. 이건 또 뭐예요, 사장님? 자유시간으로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스트로베리 밀크, 예, 식이섬유 좀 섭취하려고요. 오늘 또 하루를 힘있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. 하, 맛있네요. 하나 더 먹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이거 뭐 와이프 건데 먹어도 되지? 하, 흰 쌀밥 먹고 싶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여기 사장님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?
음, 저희는 서로 가장 친한 친구인 구 년차 부부. 삼 년차. <laughs> 맞습니다.
비몽사몽하시고,
삼 년차 부부입니다. 신혼부부예요.
어, 아침에 여기서 그 발가락 내놓고 주무셨던 분 맞죠?
<laughs> 맞습니다.
이불 덮어 쓰시고, 어, 지금 세면 세족하시고 그 미모가 물이 오르셨네요. 그분이라고는 상상이 안 되네요. 저녁에 여기서 이제 또 장사하고 집에서 주무셔야 되는데 잠도 못 자고 이렇게 고생은 고생대로 시키고 밥을 먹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딸기우유 사주고 이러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<laughs> 그거는 상관없는데 제가 같이 잘 때도 오빠는 거의 잠을 하나도 못 자거든요. 맨날 온도 맞춰주랴 뭐하랴 맨날 그러면서 잠도 잘 못 자고, 저는 그래도 누워가지고 자면은 편하게 잘 자니까 저는 남편이 걱정이죠. 맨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생각도 많고 그런 사람이라서. 음, 저는 그래도 일 재밌게 하고 잘 하고 있어요. 저 하고 싶은 것도 하고. 그리고 이 우유도 제가 딸기 우유 먹고 싶다 그래서 딸기 우유 사다 준 거예요. 원래 남편이 흰 우유 좋아해요. <laughs>
아주 백 점 만점 남편이네요.
뭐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.